여기가 도솔산이라는 곳인데, 자 잠깐 저기 갑천 뭐 낚시도 할 겸 왔다가 정수원 화장터죠. 그 옆에 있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샛길로 등산복 차림에 올라가길래, 아니 여기 등산로가 있나? 그리고 여기 무슨 산이 있지? 생각하고 나도 한번 올라와 봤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계속 올라가네요. 이게 찾아보니까 이게 도솔산이더라고요. 여기를 넘어가면 그 배재대학교 쪽 나오고, 그러니까 저쪽 편에서 올라가는 거는 아마 그렇게 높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 정림동 갑천에서 올라가는 거는 저는 그냥 되게 뭐 그냥 한 50m? 100m만 올라가면 될 줄 알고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생각보다 꽤 올라오네요, 여기. 저는 그냥 구릉 정도? 그래서 뭐 가다 보니까 묘도 있고 하길래 그치 뭐 낮은 산이겠지 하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게 생각보다 <laughs> 올라가다 보니까 경사도 이렇게 좀 꽤 있고, 그 나는 왜, 저 아저씨가 왜 그 지팡이라고 하나? 그 뭐 있죠? 그 폴대? 그거하고 등산복 차림까지 하고 가길래, 아니 무슨 동네 언덕 올라가는데 저런 복장으로 가나 생각했는데, 이게 좀 가깝게 <laughs> 짧은 거리는 아니네요, 생각보다. 저도 거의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옆에 이제 능선 타고 계속 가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 대전 보면 지도에 서쪽 중에 이게 도솔산이라고, 아마 옛날에 거기까지가 대전이었을 것 같아요. 잘 보면 이렇게 약간 이게 범이 좀 웅크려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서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저는 제 생각에 진짜 높아봐야 한 이 정도? 여기 이 정도면은 이 산의 정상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니네요, 이게. 생각보다 꽤 올라왔어요, 이걸 올라오다 보니까. 아, 이게 참, 이 차로 지나갈 때 옆에 이렇게 산이 하나 있어서 그냥 쬐그만한 산이라고 생각했더니 그냥 이렇게 막 쉽게 그냥, 심지어 이렇게 크록스 이거 신고 올라왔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사람이 많이 다닌 것 같진 않아요. 이 아는 사람들만 좀 다닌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지금도 이게 이 정도면 <laughs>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네 진짜. 이 경사도 이런 데는 좀 꽤 있어요. 이쪽은 뭐 등산 좋아하시는 분이 아마 이게 껌이겠죠. 이 정도야 뭐 그냥. 저같이 뭐 등산을 막 즐기는 편이 아니고 <clears throat> 좀 목적이 있어야지 등산을 하는 편이라 그냥 명목 없이 산을 오르는 걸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뭐 거기 가서 뭘 한다든지 뭘 캔다든지 아니 뭘 보러 간다든지 뭐 뭔가 이렇게 목적이 있어야 좀 가지, 그냥 맹목적으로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를 뭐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제가 처음 생각한 건 한 이 정도 높이? 네. 아, 이 정도가 정상일 거라고 생각하고 올라온 건데 아직도 한참 더 내려가요. <laughs> 이런 씨. 생각보다 이게 지도로 봐도 이렇게 별로 안 높아 보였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높이가 있네. 저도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그냥 올라간 건데 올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계속 올라가게 돼서 이제 좀 이제 애들 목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저 밑에 공원도 막 생기고 그랬더라고요. 예전에 그 낚시하러 왔을 때는 거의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는 것도 아닌데 벌써 5분이 됐네. 저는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오량산 그 정도 높이 생각한 건데 <clears throat> 여기 묘지가 이게 예, 밀성 박씨더라고요. 그래서 밀성이라는 데가 있나 해서 찾아봤더니 그 밀양을 밀성이라고도 하나 봐요. 예. 저 솔직히 이 정도 높이 생각했어요. 이 정도 올라가면 이 정도가 끝일 것이다 생각하고 올라온 건데 아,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죠 벌써.
이제 거의 이제 하긴 뭐 이 정도면 아침에 그냥 산뜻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정도는 되는데, 예, 이쪽에 그 다음에 유인? 뭐 이런 묘도 있더라고요. 아, 이제 거의 나왔네요 이제. 아, 이게 생각한 것보다 그 아저씨가 왜 복장을 그렇게 하고 올라갔는지 좀 이해가 가네. 딱 여기만 봤을 때는 진짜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어요. 진짜 여기 소나무 여기 있는 그 바로 뒤가. 여기 이게 폐간지 집인지. 아, 이게 참 진짜 무슨 귀신 나올 것 같죠, 밤에 오면. 뒤에도 막 이것저것 쓰레기가 막 너저러져 있고. 이 나무는 이거는 뭐 거의 이 죽은 나무 아닌가 이건? 단단하네 그래도. 공사목 같은데. 근데 화장을 하면 그치. 가지가지. 여기도 보면 좀 괴기스럽죠. 여기에 막 이런 것도 생기고. 원래 이런 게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잔디밭도 생기고. 참. 그쵸. 죽는 사람이 있으면 또 새롭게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자연의 이치죠. 생장염사. 예. 여기는 뭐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여기 반려동물과 <laughs> 이 반려동물하고 노는 그런 데인가 보네. 이 안에는 이제 풋살장이 있고. 근데 참 여기서만 딱 봐도 사실 되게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예전에 여기로 낚시를 하러 종종 왔었는데 여기가 지금은 모르겠는데 막 팔뚝만한 배스들이 넘쳐나는 곳이었죠, 여기가. 그리고 가물치도 자주 나오고. 뭐라? 이런 벽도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많이 생겼네, 이것저것. 네, 딱 봐도 새로 한 것 같죠? 이리로 제가 예전에 가본 경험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그러면 쭉 가다 보면 끝에서 막히긴 해요. 차가 더 이상 못 가고 막히긴 하는데 살짝만 하면 바로 뚫을 정도로거든요, 그때는. 지금은 길이 뚫렸나 모르겠네. 갑천이 이게 이쪽이 지금 물이 들어와가지고 이쪽은 여기서 물고기를 잡아서 먹는다는 건 좀 모험을 걸어야죠. 그나마 유등천은 예전에는 더럽다고 막 소문났었는데 한 15년 전? 그때부터는 유등천이 되게 깨끗해져서 이 갑천이 진짜 많이 더러웠는데 요즘엔 또 모르겠네. 저도 여기서 낚시를 안 한 지가 꽤 오래돼서. 갑이죠, 갑. 으뜸. 천중의 으뜸이란 뜻이겠죠. 갑천. 이제 여기로 내려갔던 것 같은데 지금도 이제 슬슬 낚시를 해도 될 것 같은데 낮에는 그래도 따뜻해서.